연습을 많이 해야지 여러분 영어를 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 저는 초보자입니다. 뭐 이 정도는 쉽죠? 초보자는 영어로 beginner라고 해요. 그럼 나는 초보자야. 시작. I am 또는 I'm 뭐다? A beginner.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빨리 말이 나올 때까지 해야 돼요. 너 초보자야? Are you a beginner? 너 영어 초보자야? Are you an English beginner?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게 응용적으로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툭툭 던지면서. 잘하는 게 뭐야? 뭐뭇을 잘하다. 영어로 be good at 이라는 동사를 쓰죠. 이 good을 하나의 초점을 둬서 잘하니까 at 쓰는 거예요. 이 사람이 be good 하지만 우리는 be good at입니다. 그럼 너는 잘하는 게 뭐야? 시작. 의문사가 먼저 나오니까 What are you good at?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럼 나는 수영을 잘해. I'm good at swimming. 어렵지 않죠? 너 수영 잘해? Are you good at swimming? 이게 여러분 나와야 돼요. 언제까지? Do you swim well? 히히? 이러고 있을 겁니까? 정말 실용적인 영어를 이제는 천천히 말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나 수영 잘 못해. I'm not good at swimming. 너 요리 잘해? 그렇죠. Are you good at cooking? 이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What are you good at? 에서 I'm good at swimming. Are you good at cooking? I'm not good at anything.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여러분이 툭툭 던질 때까지 계속 연습하는 겁니다. 그가 몇 살인지에 따라 다르다. 이런 표현들. 너 소개팅 하고 싶어? 소개팅은 영어로 blind date. 그래서 이렇게 눈을 감고 눈이 먼 상태에서 아무나 파트너 만나서 하는 거니까 복불복이죠. 그래서 blind date예요. 그럼 너 소개팅 하고 싶어? Do you want have a blind date? 라고 물어봤어요. 어? 그가 몇 살인지에 따라 다르지? 그럼 다르다. 뭐뭇에 따라 다르다. 라는 동사 뭘까요?
Depend on 이라는 동사를 씁니다. 앞에 주어가 없으니까 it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it depends. it이 하나니까 on. 그가 몇 살인지. 이게 어렵죠? 얼마나 나이가 든 몇 살은 how old입니다. 그가 he is. Do you want to have a blind date? 그가 몇 살인지에 따라 다르지? 아주 잘했어요. It depends on how old he is. 장난으로 가는 겁니다. Do you want to have a blind date? 라고 물어봤을 때 그가 돈이 얼마가 있는지에 따라 다르지. 시작. 응용 동작 잘 나오나요? It depends on 얼마나 많은 돈. How much 돈, money 그가 갖고 있다. He has. 이렇게 되는 거예요. Do you want to have a blind date? It depends on how much money he has. It depends on how handsome he is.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응용 동작까지 같이 가보니까 뭔가 좀 연습이 되는 느낌이 나죠. 이렇게 연습하는 겁니다. 다음 들어가죠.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여러분. 계속 들어가 보죠. 제 미래가 걱정됩니다. 그러면은 걱정된이란 형용사는 worried 얘를 쓰죠. 앞에 비동사를 써서 동사를 만들어 주세요. 그럼 난 내 미래가 걱정된다. 시작. 그래서 I'm worried. 뭐에 대해서? About 내 미래니까 my future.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너는 너의 미래가 걱정되니? Are you worried about your future? 너는 무엇이 걱정되니? What are you worried about? 그럼 나는 내 아들이 걱정된다. 시작.
어렵지 않죠? I'm worried about my son. 나는 내 딸이 걱정된다. 그래요. I'm worried about my daughter. 이런 식으로 여러분 계속 툭툭 나올 때까지 연습을 하는 겁니다. 나 치즈 안 먹었어. 어렵지 않죠? 나 치즈 안 먹었어. 과거예요. 시작. 그렇죠. I didn't eat cheese. 근데 영어는 이 치즈가 내 치즈인지 너의 치즈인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치즈인지 이거를 꼭 얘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I didn't eat the cheese. I didn't eat your cheese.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은 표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단어만 보고 단어만 외우면은 절대로 여러분 말을 할 수 없다. 이런 구문들을 함께 보야지만 여러분 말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저를 믿으시죠? 그래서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너 내 치즈 먹었어? Did you eat my cheese? 내 치즈 어디다가 놨지? 너는 내 치즈를 어디다가 놓았니? 시작. 막상 안 나옵니다. 놓다라는 put을 써서 Where did you put my cheese? 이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연습을 해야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만 쉽지 않은 거는 구문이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프랭크는 날 카톡에 추가하지 않을 거야. 추가하다라는 동사는 여기 add이 있죠. Add는 가. 그래서 add 라는 동사를 쓰면 돼요. 그럼 프랭크는 추가하지 않을 거야. 나를 카톡 위에. 시작. 그래서 Frank will not add me 어디에? On 카카오톡. 이렇게 하는 거죠. 내가 너를 카톡에 친추할게. 시작.
나오나요? 프랭크 대신에 I를 쓰면 돼요. I will 이게 아니죠. Add 누구를? You on 내 카톡이면은 my 카카오톡. Don't worry, I will add you on my 카카오톡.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저를 친추해 줄 수 있나요? 카톡에. 시작. 쉽게 나오나요, 여러분? Can you add me on your 카카오톡? 이겁니다, 여러분. 되게 쉽지만 막상 말이 안 나와요. 제가 시간을 충분히 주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왜냐? 뭐 빨리 해보라고. 그래서 여러분, 이게 아는 것 같지만 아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연습이 정말 중요합니다. 마지막 연습 딱 3개만 하고 끝이죠. 계속 연습 들어갑니다. 그게 영어 공부하는 이유야. 여러분, 그게 뭐뭐인 이유다란 표현은 that's why 얘를 쓰고 주어 동사를 쓰면 돼요. 그게 내가 널 사랑하는 이유야. That's why I love you. 그게 내가 미국에 간 이유야. That's why I went to America. 내가 캐나다 친구를 사귄 이유가 바로 그거야. That's why I made Canadian friends. 이렇게 갈 수 있는 표현이에요. 한번 가보죠. 그게 영어 공부하는 이유야. 시작. 이겁니다, 여러분. That's why 그게 뭐뭐인 이유다. I study English. 이거죠. 우리 회원님들 중에서 이제 아들이 미국에서 공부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One of my son is studying English in the USA. That's why I'm studying English with Frank Sam. 이렇게 여러분 툭툭 내뱉을 줄 알아야 됩니다. 넌 어디서 편안함을 느끼니? 시작. 뭐 이 정도는 이제 껌입니다. It is a piece of cake. Very easy. 어디서니까? Where? 너는 느끼니? Do you? 동사. Feel 편안함. Comfortable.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Where do you feel comfortable? 나는 거실에 있을 때 편안함을 느껴.
일단 내가 느끼는 거죠. I feel comfortable. 내가 거실에 있을 때. When I am in the living room. 이거죠. 내가 침대에 누웠을 때 난 편안함을 느껴. When I lie down on my bed, I feel comfortable. 이렇게 갈 수 있는 표현이죠. 자, 세 번째요. 2주 동안 추웠어. 요게 여러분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추웠다라는 표현은 어떻게 말해요? It is cold입니다. 그러면 2주간 추웠다라는 상황을 설명하는 거죠. 그럴 때는 현재 완료예요. 그러면 얘를 현재 완료로 바꿔보시죠. 시작. 얘가 have pp니까 it이 있으니까 has 비동사는 been으로 바뀌죠. It has been cold. 2주 동안. For 2 weeks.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응용 동작 들어갑니다. 2주 동안 더웠어. 물론 it is cold. 지금 이 순간을 설명할 때는 it is cold예요. 근데 2주 동안 더웠다는 상황을 설명하니까 it has been cold가 아니죠. It has been hot for 2 weeks. 이렇게 바꿔야 되죠. 앞에 거 제가 실수했습니다. cold가 아니라 hot입니다. 물론 it is hot 이라고 써도 되지만 2주 동안 더웠으니까 it has been hot for 2 weeks 이런 식으로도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게 뭐다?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지만 여러분 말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그래서 내가 이런 구문들이 약하다. 약한 이유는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체계적으로 저와 함께 프랭크쌤 영어에서 한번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여러분 강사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